인사는 저희 메시지로 대신합니다. 그리고 차기 총재이실 우리 김종혁 부총회장님, 예, 저기 계시죠. 그리고 우리 김종철 우리 부회록스님께서 오셨는데 잠깐 일어나셔서 아까 인사 다 했거든요. 다시 한 번 더 임원들 섬기는 마음으로 stand up please. 자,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자리에 앉으세요. 우리 모두는 다이아몬드를 좋아합니다. 다이아몬드의 퀄리티, 품질은 네 가지 C로 표현이 되죠. 첫째, 컬러, 색상입니다. 두 번째는 clearance, 투명성입니다. 세 번째는 세공, 커팅입니다. 네 번째는 캐럿, 캐럿 좋잖아요. 무거운 거. 저는 우리 지엠에스 우리 박재신 목사님 선교 열정이 충만하신데 제가 부탁드리고 싶어요. 내가 지엠에스에 조금 이따가 이사장이나 부이사장이나 임원 되시는 분들 때문에 더 투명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특별히 재정적인 면의 투명성과 행정적인 면의 투명성, 다음에 인사 문제에 있어서 실력도 없는 사람을 자기 혈통, 혈연, 지연, 학연 때문에 끄집어넣는 게 아니고 진짜 지엠에스 본부에 있든지 현장에 가든지 제대로 된 하나님의 사람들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약속합니다. 제가 총회장으로 있을 때에, 총재로 있을 때에 지엠에스의 현재 동산, 부동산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제가 우리 전철영 우리 선교사무총장, 강인중 우리 행정사무총장님을 통하여 제가 분명히 보고 지금까지 관행적으로 잘못된 것도 있으면 매듭을 짓겠습니다. 악순환의 고리는 어떻게 됩니까? 단호하게 끊어야 돼요. 욕을 좀 먹어도. 그래야 이것을 그냥 떼거리로 비물려주는 게 아니라 깔끔하게 정리되어서 새 출발할 수 있도록 차기에 우리 이사장님이나 또 우리 총재님이 정말 모든 우리 지엠에스 그 우리의 그 자긍심은 주님께로부터 옵니다마는 동시에 내가 속해 있는 지엠에스의 탁월성, 순전성을 통해 올 수 있도록 그렇게 마음을 담겠습니다. 감사합니다.